또 하나 말씀드리는데 옆집 신동빈 씨가 사세요. 롯데. 하, 중국에 쫓겨나셨어요. 저 진짜 한순간도 숨도 쉬기 싫으니까 그분도 한국에서 좀 나가세요. 네. 그리고 신동빈 씨는요, 그 롯데마트 일거나 자산이 없어요. 그 왜 자꾸만요, 그 뭐예요, 재용이 오빠 변호를 살리려면 나 준비 자금이 있어야 돼요. 맨날 맨날 돈을 받아야 돼요. 왜 자꾸 그 돈을 다 자꾸만 준비 자금 통로가 있단 말이에요. 왜 그 돈을 자꾸 못 받게 하냐고요. 방해를 하냐고. 나도 좀 준비를 해야 되고요. 재용이 오빠도 좋은 돈 줘야 되고 주고받고 해야 되는데 자꾸 돈 횡령을 하십니다. 신동빈 씨가. 새누리당은요, 머리 쳐올리고 엄마하고 아빠가 오지 마세요. 아시겠죠? 그럼 와가지고 어제도 와가지고 가방 처만지고 다 가져갔고요. 그래가지고 엉망진창됐어요. 왜 와가지고 내가 아무 때나 쳐오지 말랬잖아. 그리고 필요할 때 그때 오시라고요. 안 오시자. 신동빈 씨 마찬가지잖아요. 재용이 아빠는 비행기 돈 그 롯데에서 그 뭐예요? 중간에 차단당하셨잖아요. 오지 마세요. 이용하지 마세요, 재용이 오빠. 그 얘기 들어보니까는 너무 끔찍한 거예요. 사람 죽어가지고 그 돈 파헤쳐가지고 사시는 분이. 나 그런 얘기 재용이 오빠 상상도 못했어요. 내가 우니까 재용이 오빠가 아무 말 안 하고 비행기 사도 그런 사람이에요, 재용이 오빠. 나 지금 떨려서 말도 안 나오니까 부모도 아니니까 다가오지 마세요. 경찰 신고할 거예요. 진짜 내가 이렇게 될까봐 재용이 오빠가 그냥 미리 비행기 사줬어요. 베트남 비행기까지. 아, 너무 끔찍한 사람들이니까 다가오지 마세요. 경찰 신고할 거예요, 진짜. 만나고 싶지 않아요. 신동빈 씨가 계속 저에게 말 거는데 대화하고 싶지 않은 이유는 그거예요. 저는 그렇게 산, 산 사람들 본 적이 없어요. 재용이 오빠도 그 얘기 듣고는 내가 계속 우니까 너무 애가 우니까 재용이 오빠랑 저랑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런 일이에요. 그 비행기 사준 거니까 그거 건드리지 마세요, 진짜.